어, 이십일 일 날 하지에 어, 옥수수 씨앗 세 봉을 사가지고 어, 파종을 했는데 지금 전체 아, 옥수수 씨앗이 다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, 이십일 일 날 파종을 했으니까 오늘 육 일, 오늘 육 일째 딱 되는데, 어, 옥수수는 오 일, 오 일에서 육 일 되면 어, 발아가 어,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물을 한 번 더 흠뻑 줬더만은 쑥 커서 올라옵니다. 요 두 골은 어, 세 봉지 이십일 일 날 파종을 했고, 저쪽 가에 마늘 심었던데 한 골은 이틀 뒤에 이십삼 일 날, 이십삼 일 날 파종을 했으니까 저, 저거는 아, 이틀 더 있다가 아, 싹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옥수수 씨앗이 발아가 상당히 예, 빠르군요. 여기 양파 심었던 곳인데, 양파 심었던 곳에 비늘을 걷어 내려고 하니까 풀 때문에 아, 안 되겠고, 그래서 있는 그대로 해서 옥수수 씨앗을 세 봉지, 한 봉지에 칠십 개, 칠십 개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백십 개 여기 아, 두 골에 파종을 했습니다. 한 구멍에 딱 두 개씩, 딱 두 개씩 아, 그렇게 였고, 어, 저쪽에도 두 봉지 사가지고, 두 봉지 사가지고 백사십 개, 백사십 개 어, 파종을 했습니다. 저쪽 대파, 대파, 아, 저기는 감자 캐는 곳인데, 어, 두 단, 두 단을 사가지고, 어, 어제 아래 에, 파종을 했는데, 어, 오늘 물을 한 번 더 흠뻑 주었습니다. 대파가 꼿꼿하게 일어서야 되는데, 어, 햇빛이 나니까 누워 있습니다. 어차피 저기에 있는 대파 잎은 죽고 다시 어, 나는 대파 잎이 꼿꼿하게 어, 서게 됩니다.
요거, 요 대파는 어, 오월 달에, 오월 달에 어, 한 단 사다가 심은 것인데, 이 대파는 상당히 많이 컸습니다. 얘는 어, 지금 뽑아 먹어도 될 정도로 어, 그렇게 어, 대파가 많이 컸고, 저기 도마도, 일반 도마도하고 어, 대추방울 도마도하고 저 가지 세 포기, 에, 풋고추 따먹을 거 열 포기 잘 크고 있습니다. 요새 고추 어, 크는 쪽쪽 어, 계속 따서 어, 된장에 찍어 먹고 있습니다. 음, 저쪽에 잎들게 저 저거는 재작년, 재작년에 에, 씨앗이 발화가 돼 가지고 지금 크고 있습니다. 두 번 잎을 따다가 아, 깻잎전 비 올 때마다 어, 잎 뜯어다가 깻잎전 두 번이나 해 먹었습니다. 대비를 많이 했더니 토마토가 지금 조롱조롱하게 계속 조롱조롱하게 열고 있습니다. 저쪽에 대추방울 토마토도 엄청나게 큽니다.